안녕하세요, 이태호 팀장입니다. 지금 경주 지금 고객님 자택에 도착했어요. 그래서 지금 차 앞에 주차해드렸고 지금 저기 계세요. 지금 저기서 <laughs> 저 가게로 다시 들어가시네. 하고 저기 오늘 이제 탁송 기사님 오늘 같이 김현철 과장하고, 김현철 팀장하고 같이 왔습니다. 하고 한 5시간? 4, 5시간 걸린 것 같아요. 경주 한 400km, 380, 400 거의 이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 장거리 <laughs> 운전하고 오느라 졸음운전이라 아까 큰일 날 뻔했어요. 그리고 경주 사시는 분들 여기 주문 여기 고객님이신데 여기 부모님이 이거 하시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주문 같은 거 경주 사시는 분들은 이제 배달 같은 거 시켜 드실 때 여기 이쪽에다 <laughs> 많이 시켜 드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이 고생하셨다고 피자 구워 주신다 그랬는데 지금 또 빨리 부천 올라가 봐야 돼가지고 못 먹고 지금 빨리 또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드님 나오셔도 되나? 뭐 아버님 아드님 여쭤보고 촬영해도 된다 그러면은 같이 한번 찍어볼게요. 아드님 나오셔도 돼요? 차? 얼굴 나오셔도 돼요?
모자이크 처리.
아니면 하반신만 이렇게 나와주셔도 돼요? 차에 근처에 가서? <laughs> 하고 모자이크 처리 해달라고 하셨는데 지금 또 안 그러면 또 편집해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편집해 올려야 돼서 그냥 밑에 쪽만 나오시겠죠. 얼굴 안 나오시게. 안 나오신다. 차는 이거 소감 차 받으셨는데 미리 믿고 송금 주셨다고 나 지금 차 받으셨는데 소감 어떠신지.
되게 차 깔끔하고 마음에 들고 또 이제 또 차량 또 구매해야 돼가지고 며칠 안짝으로 연락드릴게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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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고맙습니다. 차 마음에 드시는 거 맞죠? <laughs> 오늘 정말 고생했어요.
마음에 들어요.
타이어나 이런 것도 지금 다 그대로 남으시니까 안 나셔도 되고, 블랙박스도.
차도 깨끗하고
네, 블랙박스도 저 비싼 거 있어요. <laughs> 투 채널 다는 거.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지금 어머님하고. 하고.
이 차 여자가 운전했어요? 남자가 했어요?
그 전에 여성분이 타셨다 그랬어요. 운전하셨던 분이. 매입하신 분이. 하고 어머님. 하고 제가 아까 가게 번호 나오게 찍었는데 상관없죠. 제가 배달 많이, 네, 경주 사시는 분들 배달 많이 시켜 드시라고 이걸 영상을 찍어놨어요.
네.
<laughs> 하고 이거 중고차나 최고 한번 보세요. 중고 최고.
이태호 팀장님 최고.
고맙습니다. <laughs> 하고 이제 또 여기서 이제 계약서만 마무리하고 다시 부천으로 올라갈 거예요. 항상 문의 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 밖에 많이 춥네요. 오늘 따뜻하게 입으세요. 저는 지금 조끼 입고 와가지고 저 너무 추워요. 차 안에서 히터 틀고 빨리 다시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는 길에 졸리면은 졸음 쉼터에도 좀 자다 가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장시간 운전해가지고 지금 너무 피곤해요. 그럼 또 다음 또 출고할 때 영상 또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하고 김현철 팀장 오늘 같이 왔어요. 같이 오느라 고생 많이 하는데 인사해.
안녕하세요, 김현수 팀장입니다.
<laughs> 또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